안녕하세요, 화초나라입니다. 오늘은요, 집안에 있는 안 쓰는 빈 그릇이나 컵 같은 거 있죠. 그걸로 이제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. 보니까 디자인도 예쁘고 해서 그림도 있고 해서 화분을 만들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먼저 준비물은 칼 있어야 되고요. 세면못이나 송곳, 테이프, 망치, 그리고 젖은 수건 같은 거나 옷가지, 또 신문지 같은 게 필요해요. 그리고 먼저 해야 할 일은 요 아이를 며칠 동안 물에 푹 담겨 놓으셔야 돼요. 푹 담궈 놓았다가 건져셔서 요 젖은 옷가지를 안을 꽉 채워 넣습니다. 꽉 채워 넣어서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. 뒤집어 주셔서 밑에는 이제 딱딱한 것보다 약간 푹신한 걸 깔아 두시는 게 좋겠죠. 그리고 테이프 이거는 안 바르셔도 저는 뚫었는데요. 혹시나 또 깨질까봐 이제 발라주시는 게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. 어디 갔지? 여기 있어. 죄송해요. 이 테이프가 너무 꽉 붙어버려서 찾지를 못하겠네요. 떼어서 이렇게 위에 꼭꼭 채워서 붙여줍니다. 유리창에 금 가지 말라고 이렇게 붙여놓는 원리하고 같아요. 유리창 이렇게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보면은 유리창 깨서 밖으로 가지고 나가실 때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탁 깨면은 유리창이 와르르 쏟아지지 않고 안전하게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먼저 못을 들고요. 최대한 살살살살 두드려 주셔야 돼요. 꽉 잡고요. 뚫어졌어요. 못이 들어갔죠. 이렇게 빵꾸가 났어요. 그럼 그 옆 주위로 계속 조금 화분 구멍은 커야 되니까 살살살살 두드려줍니다. 돌려가면서 처음에 뚫기가 힘들지 한번 뚫어 놓으시면은 굉장히 쉬워요. 그래도 조심해서 뚫으셔야 됩니다. 장갑은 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테이프를 딱 떼시고, 저희 집에 망치가 이렇게 녹이 쓴 것밖에 없었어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딱 빼시면요, 잔영이들은 털어내 주시고, 보세요. 구멍난 게 보이시죠? 여기서 이제 망을 깔아서 예쁜 화초를 심어주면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화초나라였습니다.